야, 겁주려고 하는 얘기 아니야. 근데 한다고 하면 돼. 내 선생님은 좀 덜 한 거야. 자, 왜냐? 정상을 이게 너무 일찍 맛을 봐서 정상을 좀 늦게 맛을 봤어야 되는데. 자, 뭐 쓸데없는 얘기고. 다음 페이지로 갑시다. 71페이지. 자, 71페이지 가면 이제 온도가 나올 거예요. 자, 온도와 생물. 아, 우리 온도에 어떻게 적응하면서 살아갈까? 생물들이. 우리 앞에서 배운 건 빛과 생물이었죠. 빛. 자, 이번엔 온도야. 첫 번째, 그 추운 지방에 사는 정온동물, 깃털이나 털 발달, 피하 지방층 두꺼워 몸에 열 방출되는 걸 막는다. 그 다음 두 번째, 포유류는 서식지 기온에 따라 몸집과 몸 말단부의 크기가 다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 두 개 한꺼번에 할게요. 아까 잠깐 했는데, 추운 곳에 사는 애들은 이래요. 근데 더운 곳에 사는 애들은 이래요. 자, 뭐 말로 표현하면 몸집이 커져요. 추운 곳에 사는 애들은 몸이 커져. 대신에 말단부가 작아요. 끝부분, 그러니까 다리 끝, 쇼다리야, 쇼다리. 팔다리가 숏이야, 짧아요. 뭐 펭귄 생각해봐, 펭귄. 아유, 되게 쇼다리지, 걔네들. 다리도 짧고, 팔도 짧고. 어? 왜 그래? 추운 데 살아서 그래요. 어? 어. 반대로 이제 더운 데 사는 애들, 사막여우 같은 애들은 몸집이 크고, 아, 몸집이 작고, 말단부가 좀 크다. 그래서 귀도 막 겁나 크고, 팔다리도 길고, 꼬리도 쭉 길어요. 어? 어. 이러면은 뭐가 좋냐? 얘 가로 세로 1cm, 높이 1cm를 합시다. 얘는 딱 2배. 가로 세로 2cm, 높이 2cm를 하자. 몸집이 얘가 더 크지? 자, 그 다음. 우리 열이라는 게 나갈 때 이 표면을 통해서 나가겠지? 이 표면을 통해서. 그 표면적이 얼마나 넓냐가 중요하겠죠? 자, 보자. 얘는 표면적이 얼마야?
이 면적이 이게 이 가로 세로 1이니까 높이, 가로 세로 1이니까 1이죠. 1짜리가 몇 개 있어요? 6개 있죠? 6. 얘는 표면적 얼마야?
20,
이 4짜리죠? 4짜리가 6개 있죠? 6, 4, 24. 24네. 이거 표면적이 넓은데? 열이 얘가 더 많이 나가겠네? 그럼 맞아요. 근데 몸집, 그래서 부피에 해당하죠. 부피. 얼마예요, 부피가?
1,
1이야. 얘는 얼마야?
8.
8이야. 몸집 대비 부피가 어때요? 얘는 몸집 대비 표면적이 6배야, 그지? 네? 몸의 크기 대비 표면적이 6배라고. 근데 얘는 몸의 크기 대비 표면적이 3배밖에 안 돼요. 네? 이러면 열이 덜 나가는 거예요, 몸에서. 선생님이 추위를 싫어해서 이렇게 살 찌운 거야. 추위를 싫어해서. 추운 거 싫어. 너도 추운 거 싫어하나 보다. 그지? 그래. 추운 거 싫어해서 그래. 선생님 추운 거 싫어해가지고. 추운 걸 너무 싫어해. 그래서 우리 선생님 몸집이 큰 사람들은 추위에 강해요. 그래서 추운 데 사는 애들 보면 몸집이 커요, 다. 북극곰, 이런 애들. 바다사자, 뭐 이런 애들. 크잖아요, 애들, 그지? 거의 다 플러스, 얘들 뭐 있어? 피하지방이 두껍고, 털들이 막 이렇게 있어요. 여기다 할게요. 그래서 피부다. 그러면 여기에 뭐가 있다? 털들이 이렇게 있어요, 털. 추운데 사는 애들은 털이 발달해요. 털이 발달하고, 그 다음에 피부 밑에 지방층이 두꺼워요. 피부 아래는 다 지방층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피하지방이라고 그러는데, 선생님도 지금 있어요, 피하지방이. 좀 두꺼워. 왜? 추운 거 싫어해서 선생님. 추운 거 싫어해가지고. 어? 털은 우리 인간들이 털은 별로 없지. 요즘에 털이 없어. 왜 없지? 적응하는 과정에서 없어졌어요. 진화되는 과정. 옷을 입어가지고. 우리 인간들은 옷을 입어요. 추우니까. 털을 대신해서. 그래서 털이 지금 요즘에는 퇴화되고 있어요. 어? 근데 동물들 옷 입냐? 없죠. 걔들은 털을 그래서 털이. 그 북극곰은 그래서 털이 발달돼 있어요. 털. 털 온몸이 덮고 있죠. 온몸이 덮고 있지, 털이. 예? 바다사자도 보면 털이 있어요, 걔도. 어? 펭귄도 마찬가지. 그럼 털은 어떤 역할을 하냐? 피하지방은 어떤 역할을 하냐? 피하지방은 아주 좋은 단열재야. 열이 전도되는 걸 막는다. 얘도 공기층이 열이 전도되는 걸 막아요. 단열재 역할을 하는 거예요.
우리 여기 공기층이 이렇게 형성돼가지고 이렇게 열이 이동하는 게 세 가지가 있어요. 전도, 대류, 복사. 근데 열이 이동할 때 전도, 대류, 복사인데 그 중에서 전도돼서 나가는 게 상당히 많아요. 전도만 막아도 열의 이동을 많이 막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전도를 막는 방법. 전도는 물질이 열이 어떻게 해서 이동하냐. 고체 물질 통해서 이동하는 거지. 고체 물질을 차단시키면 돼요. 뭐야, 공기층. 제일 좋아요, 공기층. 제일 좋은 건 진공인데 진공으로 만드는 게 힘들고 공기층이 있으면 전도돼서 나가는 걸 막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리털 있는 게 그거예요. 오리의 털, 공기층. 응? 걔네들이 가느다랗게 막 이렇게 많아가지고 걔가 공기층이 되게 많아요. 응? 근데 되게 가볍고, 가벼운데 공기층이 많아서 단열이 잘 돼요. 전도돼서 나가는 걸 막아. 알겠냐? 그게 다 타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추운데 살면 이렇게 된다. 추운데 사는 애들이 그래서 몸집이 크고, 그 다음에 털이 발달하고 피하지방이 발달한다. 네? 자, 한꺼번에 했어요. 아니면 아예 생활 습성을 바꿔. 추운데 살면 겨울잠 자는 거야, 이제. 네? 겨울에 아예 자버리는 거야, 그냥. 네? 자, 그게 세 번째에 나오죠? 변온동물들은 스스로 체온을 조절할 수 없기 때문에 햇빛이나 그늘을 찾거나 겨울이 되면 땅속으로 들어가서 겨울잠을 잔다. 그러니까 뭐 너희들 이걸 변온동물이라고 해서 너희들 그 악어 있죠? 악어, 파충류, 악어. 악어가 낮에는 그늘 있는 데 있다가, 낮에는? 하여튼 만약에 덥다 지금 그러면 그늘로 가고, 좀 춥다 그러면 햇빛 있는 데로 간대요. 어? 악어들은 자기 스스로 체온 조절할 수가 없어서, 어? 그 얘기예요. 자, 그럼 됐고, 자, 이제 식물로 갑시다. 식물, 동물 한 거고, 식물들의 적용. 툰드라 기후. 야, 툰드라가 뭐냐? 솔직히 지구과학, 과학에서는 뭐 툰드라 기후는 안 나오는데, 툰드라는 뭐냐면 1년 내내 눈 내리는 거야. 겨울이야. 1년 내내 겨울인데 잠깐 여름에 따뜻해서 눈이 녹아. 그럼 그때 잠깐 햇빛 받아서 좀 풀이 자라는데 그 풀이 뭐 쑥쑥 자라겠어? 나무 같은 건 없고 그냥 풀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 그런 데를 툰드라 지역이라고 한대요. 그런 데 있는 풀들. 거기 털송이 풀이라고 돼 있네요. 잎이나 꽃에 털이 날 때 이거 털이 왜 있는지 알죠? 공기층 열이 전도돼서 나가는 걸 막는다. 어? 식물들도 털이 있네요. 그 다음 낙엽수, 상록수. 아하, 식물은 이게 중요한데 낙엽수는 뭐냐? 겨울 되면 잎이 떨어지는 애들을 낙엽수라고 해요. 겨울 되면 아예 잎을 죄다 떨어뜨려 그냥. 어차피 추워서, 네? 온도도 낮고 햇빛도 약하고 광합성에서 포도당 만드는 것보다 잎이 소모하는 게 더 많아. 어? 그래서 잎을 아예 떼서 떨어뜨려 버린다. 어? 추워서. 오케이? 그래서 이걸 낙엽수라고 그러고, 어? 상록수는 아니야. 1년 내내 잎이 있어. 잎이 절대 안 떨어져. 이런 애들도 있죠. 겨울 내내 잎이 붙어있는 애들. 1년 내내 붙어있는 애들. 우리 사철나무라고도 하는데. 가끔 길 가다 보면은 도로에 가끔 있어요. 네? 1년 내내 이파리가 있는 애들. 근데 그런 애들은 어떤 특징이 있느냐? 잎에 투명한 막이 하나 있어요. 투명한 막이 있어. 거기 큐티클층이라는 게 있어요. 큐티클. 아, 이거는 참 설명하기 좀 그런데 보여주면서 하면 좋은데, 아, 이 상록수는 입에 큐티클층이 있는데 요런 애들은 좀 입이 반짝반짝해. 보면 뭔가 이렇게 반짝반짝 광채가 나. 이렇게. 에? 되게 진하고 녹색이고 반짝반짝 광채가 나요. 네? 요런 애들을 이제 상록수라고 하고, 얘네들은 겨울이 돼도 입이 안 떨어져. 이유는 얘 큐티클층이 있어서 얘가 뭐지? 수분, 물, 수분이 빠져나가는 걸 막아준대요. 그래서 겨울에도 살 수 있게. 예? 겨울에서 그 추운 데에서 몸을 보호하고 수분 나가는 것도 막고, 그래서 겨울을 이겨내게 해준대요. 제가 큐티클층이 있어가지고. 어? 저거 기억하세요. 근데 대부분의 나무들은 그게 안 되니까, 큐티클층이 없으니까 그냥 잎을 그냥 떨어뜨려요. 어? 우리가 낙엽수라고 그러거든요. 됐죠? 이해가지? 자, 그럼 이제 끝났어. 온도와 생물은 끝. 그 다음 이제 물과 생물. 우리 물하고 생물하고 또 어떻게 적응하면서 살아가는지. 자, 동물의 적응을 보면 곤충은 몸 표면이 키틴질. 곤충의 야, 곤충들 보면은 이게 등껍데기가 약간 아주 진한 갈색으로 돼 있거나 검은색으로 돼 있는 애들 있죠. 어? 이게 키틴질이래, 키틴질. 이게 몸 안에 수분이 나가는 걸 막는데요. 물이 빠져나가는 걸 막는데요. 곤충들 키틴질로 돼 있어가지고. 그 다음 새는 알. 알이 아주 단단한 껍질, 뭐 탄산칼슘이죠. 그래서 얘도 수분, 이 안에 있는 물이 빠져나가는 걸 막는데요. 얘는 탄산칼슘인데, 뭐 탄산칼슘은 없어. 그냥 단단한 껍질로 돼 있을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사막에 사는 도마뱀이나 뱀, 뱀이죠. 얘는 뱀은 비닐. 뱀은 비늘로 돼 있어요. 비늘. 아유, 이거 비늘 그리기 힘든데. 이렇게 보면 너네 그 생선회 같은 거 먹을 때 비늘 벗겨내는 거 본 적 있니, 어머님이? 이렇게 고기 구울 때? 그거랑 뭐 비슷한 건데 이런 딱딱한 비늘로 돼 있어요. 비늘. 얘도 마찬가지 몸에서 수분이 빠져나가는 걸 막는다. 어? 자, 뭐 곤충도 그렇고 뭐 식물도 그렇고 생물체 몸 안에는 항상 일정량의 물이 있어야 돼. 어? 항상 일정량의 물이 있어야 돼. 근데 뭐 물이 충분한 조건이면 뭐 저런 거 상관없는데, 만약 물이 충분하지 않은 조건에 산다. 그러면 되도록이면 몸 안에 있는 물이 빠져나가지 않아야겠죠? 그죠? 그래서 저렇게 곤충들은 단단한 키틴질로 돼 있고, 예, 새들은 껍질이 단단한 껍질로 돼 있고, 뱀들은 몸에 비늘이 돼 있대요. 우리 인간은 모자르면 가서 먹으면 되니까, 어? 굳이 이렇게 비늘로 돼 있을 필요 없고, 그지? 어? 근데 곤충들은 사는 환경이 이렇게 물이 충분하지 않은 환경, 그래서 살다 보니 저렇게 몸이 변했대요. 그 다음에 사막에 사는 포유류는 농도가 진한 오줌을 배설하여 오줌으로 나가는 수분량, 오줌의 95%는 수분, 물이에요. 어? 나머지 5%가 이제 기타 등등인데, 이 농도가 진한 오줌이라는 게 뭐야? 물의 양을 줄이는 거죠. 오줌에서 나가는 물의 양을 줄이는 거야. 그래서 실제로 사막에 사는 포유류들 오줌을 거의 안 싸거나 싸더라도 농도가 아주 진한 오줌을 싼다. 알겠냐? 그거예요. 물에 적응.
그 다음 식물들의 적응. 물속이나 물 위에 사는 식물들은 관다발이나 뿌리가 잘 발달하지 않으며 공기가 통하는 통기조직. 이거 외우세요. 물에 사는 뭐 우리 식물들 뭐 대표적인 게 뭐가 있죠? 연꽃이 있죠, 연꽃. 연꽃들. 얘네들은 줄기가 통기가 발달해, 통기. 이걸 통기 조직이라고 그래요. 자르면 연근이라고 얘네들 보통 그러는데 이거 본 적 있지? 이렇게 공기. 이거 공기 구멍. 응. 공기층. 튜브야, 튜브. 예, 공기가 들어가 있어서 튜브처럼 둥둥 떠있게 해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수중생활을 하는 식물들은 관다발이나 관다발 뿌리보다는 통기 조직이 더 발달한다. 통기 조직이 뭐냐? 공기층, 통로, 기체, 공기 통로. 그러니까 튜브 역할을 하는 거야. 둥둥 뜨게 해주는 거야. 어? 연근이 바로 그거예요. 그 연근에 구멍 뽕뽕 있는 게 그거예요. 통기 조직이야. 알겠냐? 그 다음에 건조한 곳에 사는 식물들은 잎의 면적이 작거나 잎이 가시로 변해 수분이 증발을 막고 뿌리와 물을 저장하는 조직이 발달하였다. 이 선인장이 대표적이죠. 선인장은 아예 잎을 가시로 바꿔. 그리고 뿌리에 물이 저장돼요. 잎을 가시로. 잎의 면적이 아주 줄어드는 거야. 잎을 왜 줄였을까? 우리 입에서 무슨 작용이 일어나죠? 증산작용이 일어나죠. 입에 뒤에서 수분이 빠져나가요. 증산작용. 그거 아예 그냥 입을 없애버린 거야. 증산작용 아니라. 수분 못 빠져나가게. 네? 수분이 빠져나가는 걸 아예 막아버린 거야. 그리고 엽록체들이 여기가 있어. 여기 줄기에. 그래서 이 줄기가 녹색이죠. 얘는. 여기서 광합성이 일어나고. 어? 오케이? 그래서 잎이 가시로 변하고 뿌리에다가 물을 저장한다. 에? 물이 부족해서. 그래서 선인장이 그렇게 생긴 거야. 그래서. 그 다음에 토양과 생물은 뭐 됐고, 공기와 생물은 여기 책에 없는데 요거 문제 나오더라. 오른쪽에 있네요. 참. 거기 오른쪽에 7번 보세요. 그 7번의 두 번째 땡. 산소가 희박한 고산지대에 사는 사람은 평지에 사는 사람보다 혈액 속에 뭐가 많아요? 적혈구 수가 많다. 이것도 적응이야. 이거는 공기.
공기와 생물. 야, 적혈구가 뭐 하는 애니?
산소.
헤모글로빈이 있어서 산소만 하는 애죠. 이게 저 산소만 하는 애인데, 여기 안에 헤모글로빈이라는 애가 산소랑 잘 결합해요. 그래서 얘가 산소만 하는데, 고산지대는 기압이 낮아. 기압이 낮다는 얘기, 공기의 압력이 낮다는 얘기, 공기가 적게 있다는 얘기. 공기가 적으니까 산소도 적게 있겠죠. 그지? 근데 우리 똑같은 인간인데 똑같이 에너지가 필요할 거 아니야. 그래서 또 포도당을 산소로 분해시켜서 에너지를 만드는데 산소가 부족하니까 에너지가 많이 안 만들어지겠죠. 이거 뭐 안 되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했느냐. 생물들이, 우리 인간이 적혈구 수를 늘린 거야. 이게. 근데 거기 고산지대 사는 인간이나 우리나 지금 똑같은 인간이니까 뭐 적응이지 진화는 아니고 유전자가 바뀐 게 아니니까. 하여튼 적혈구 수를 늘려버린 거예요. 산소가 적으니까 산소 운반하는 애들을 많이 늘린 거야. 그래서 적은 산소를, 왜냐면 우리 지금 적혈구가 충분히 운반을 못해요. 산소는 엄청 많은데 적혈구가 이걸 충분히 운반 못해. 우리 현재 지금 여기는 적혈구보다 산소가 더 많다고. 들어가서 결합 못하고 그냥 나오는 산소들이 많다고. 아깝잖아, 그지? 근데 거기는 산소가 부족하니까 아싸리 적혈구를 늘린 거예요. 그래서 운반하는 애들을 늘려서 거기 들어온 산소를 일단 다 결합해서 보내게. 어? 실제로 그래서 고산지대 사는 애들은 실제로 적혈구가 이 평지 사는 애들보다 훨씬 많아요. 내 기억으로 거의 2배 가까이 많아요. 가로 세로 1cm, 높이 1cm, 즉 1세제곱에 이거 쓰지 마세요. 이거에 몇 개더라? 백혈구가 1000이고 한 10,000개, 10만 개인가? 10,000개인가 그럴 건데, 뭐 하여튼 수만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이게 2배 가까이 돼요. 정상인보다. 어? 그래서 고산지대에서 오랫동안 살던 사람들이 장거리 달리기를 잘해요. 장거리 달리기를 하려면 산소가 막 원활하게 운반돼야 되는데, 케냐에서 온 사람들, 그 아프리카 케냐, 거기 온 사람들이 이렇게 왜 달리기를 잘하느냐? 거기가 고산지대야. 해발 2000m만 그래. 1500, 2000. 어? 산소가 얼마나 없겠어. 그러니까 적혈구 엄청 많겠지. 그러니까 산소가 잘 돼요, 그냥. 거기다 또 아프리카 애들, 흑인 애들 얼마나 운동 잘해. 어? 그러니까 거기서 온 애들은 이길 수가 없어요. 자, 끝. 자, 그러면 이제 교재 문제. 자, 교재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